20년을 기다렸습니다. 20년 동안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2025 APEC 정상회의, 이번에는 제주입니다. 미국, 중국, 일본 등 아시아 태평양 지역 21개국 정상들이 경제 성장과 번영을 목표로 모이는 경제축제 APEC 정상회의. 지난 2005년 제주는 APEC 정상회의 유치전에서 한 번의 고배를 마신 적이 있습니다. 이후 제주는 다양한 국제회의 개최와 미래산업을 선도하면서 APEC 정상회의 유치를 꾸준히 준비해왔습니다. 유네스코 3관왕에 빛나는 천혜의 자연환경 제주. 연간 1,500만 명의 관광객이 찾을 정도로 세계인의 관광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탄탄한 교통과 숙박 인프라, 풍부한 관광자원은 제주의 큰 매력입니다. 최대 4,300석의 국제회의 시설을 갖춘 제주는 이미 한 아세안 특별정상회의와 세계자연보전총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세계가 인정한 명실상부한 국제회의 도시입니다. 국정 목표인 대한민국 어디서나 살기 좋은 지방시대를 실현하며 지방균형 발전의 밑거름이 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제주 아세안 플러스 알파 정책을 비롯해 그린수소 글로벌 허브 구축, 항공우주 등 미래 신산업을 추진하며 대한민국 전진기지로 도약하는 제주야말로 2025 APEC 정상회의 최적지입니다. 경제, 문화, 환경 등 제주의 가치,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품격이 높아질 2025 APEC 정상회의 성공적인 개최. 제주만이 그 해답입니다.